왕대박이 터졌다. 닭 한 마리가 통째로.
우와.
구수한 누룽지가 꽉꽉꽉. 한 상 차리면 몇만 원 이상 하는 비싼 누룽지 삼계탕의 가격 합리화 대선언. 한 마리 통째로 구가네 누룽지 삼계탕. 모두가 인정. 입소문으로 유명한 바로 그 구가네. 구가네 손맛 제대로 터졌다. 진하게 우린 한우 사골 육수에 살찐 많은 큰 닭을 한 마리 통째로. 구가네만의 비법. 둥글레와 전통 원료로 잡내 없애고 담백하고 깊은 맛.
와.
국내산 인삼 통째로, 배추도 통째로, 쫀득한 찹쌀과 노릇노릇 잘 눌린 누룽지도 듬뿍듬뿍 가마솥 방식으로 푹 구워내어 탄생. 누룽지 삼계탕의 명가 구가네. 구가네가 이름 걸고 팍팍 쏩니다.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어마어마한 양. 닭 한 마리 통째로 누룽지까지 가득. 한 팩당 무려 1kg을 꽉 채웠는데 한 팩, 두 팩, 세 팩, 네 팩 끝이 아닙니다. 오늘 구매 고객에게 한 팩 더, 총 5팩 기저가 49,900원. 나가서 사드시면 4인 가족 10만 원도 모자라는 이 많은 양이 49,900원. 한 마리 통째로 구가네 누룽지 삼계탕.
구가네 덕분에 누룽지 삼계탕 온 가족이 푸짐히 먹겠네.
누룽지 삼계탕 이 많은 양 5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왕창 즐겨보세요. 이제 평범한 삼계탕은 잊어라. 영양 보양식의 대명사 삼계탕과 누룽지의 환상적 만남. 야들야들 부드러운 살점, 누룽지의 구수함이 더해져 진한 맛.
삼계탕에 노릇하게 눌린 누룽지까지 엄청 많네. 구수한 맛 최고예요.
이렇게 큼직한 닭 한 마리가 통째로, 와, 양이 어마어마하네요. 닭이 조각조각 들어간 삼계탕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고요. 누룽지 삼계탕 전문집에서 먹는 것처럼 통째로 가득가득 대박입니다.
구수한 맛 좋아하시는 어르신들 입맛에 good good good! 체력 회복, 기력 충전, 건강 활력. 지치고 힘든 여름을 이기는 삼계탕. 고단백식 찾는 분들께도 제격. 아이들 체력 보충, 건강 영양식 삼계탕. 호불호 없는 온 가족 여름 보양식은 구가네 누룽지 삼계탕. 보관 힘든 냉동 아닌 멸균팩이라 실온에서 보관도 초간편.
누룽지 삼계탕 비싼 거 다 아시죠? 진짜 큼직한 한 마리가 턱하니 들어가 있으니 이야, 저도 정말 깜짝 놀랐다니까요. 보세요. 인삼도 하나 통째로, 대추도 하나 통째로, 노릇노릇 잘 눌린 구수한 누룽지도 듬뿍. 정말 진한 맛이 별미 중에 별미네요. 이젠 비싸게 주고 외식할 필요 없겠죠?
갈비 조각조각 들어있는 거랑 차원이 다르네요. 닭 한 마리 통째로 진짜 푸짐하네요.
흔하디 흔한 맛은 싫다. 무더위에 처지고 체력 떨어질 때 건강 보양식은?
와,
단연 구가네 누룽지 삼계탕. 담백한 닭고기 지져 소금 찍어 먹으면 good! 닭고기 먹고 나면 누룽지 닭죽. 와, 속이 든든하겠죠? 따로 깊게 우린 사골 국물이라 밥 말아 드셔도 최고! 힘들게 외출해서 비싸게 드시지 않아도 집에서 몸보신 제대로!
복날에 멀리 계신 부모님께 보내드리세요. 이게 효도 중에 효도입니다. 일반 삼계탕 절대 절대 아닙니다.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간 노릇노릇 누룽지 듬뿍 넣은 비싸기로 유명한 누룽지 삼계탕. 구간의 이름 걸고 맛 보장합니다. 빨리 드셔보세요.
일반 삼계탕이랑은 완전히 다르네요. 구수한 누룽지가 가득해서 고기 먹고 누룽지 먹고 정말 진해요.
닭 한 마리 통째로, 인삼도 통째로! 이것이 진정한 보양식! 허했던 몸이 가볍고 가뿐해지는 구가네 누룽지 삼계탕. 누룽지 삼계탕의 명가 구가네. 구가네가 이름 걸고 팍팍 쏩니다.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어마어마한 양. 닭 한 마리 통째로 누룽지까지 가득. 한 팩당 무려 1kg을 꽉 채웠는데 한 팩, 두 팩, 세 팩, 네 팩 끝이 아닙니다. 오늘 구매 고객에게 한 팩 더, 총 5팩 기저가 49,900원. 나가서 사드시면 4인 가족 10만 원도 모자라는 이 많은 양이 49,900원.
누룽지 삼계탕의 명가 구가네. 구간의 이름 걸고 맛없으면 돈 안 받는데요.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. 빨리 드셔보세요.
누룽지 삼계탕 이 많은 양 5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왕창 즐겨보세요.